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색다르게 좀 시작을 했거든요. 약간 장소도 다르요. 지금 여기 친구 집 대여했거든요. 저희가 오늘 여기 왜 왔냐? 수투 풀 때까지 안 나가기. 제가 정법이 또 1등급이지 않았습니까?
오, 수능에서?
<laughs> 아니 그거 그 잘못된 거야. 오늘 내가 그거에 누명을 벗기 위해서 오늘 정법 수특을 다 풀 거거든요.
어,
짠! 이 새끼. 뭐야? 이 자식 날 비웃고 있는데? 지금 너 이 새끼 나 4등급이라 놀리는 거야? 얘 오늘 내가 혼쭐을 내줄 거예요. <laughs> 근데 생긴 게 킹받게 생겼네?
너 닮았어.
어? 닮았어. 따라해볼까? <laughs> 아니, 못 따라하겠다. <laughs> 오케이. 그러면 기준을 잡아야 되잖아요, 여러분. 80% 미만이면 서울까지 걸어가기.
충북에서 서울까지 걸어가기.
80% 이상이면 그냥 성공. 풀 때까지 여기서 한 발자국도 안 나갈 거야. 아, 그리고 오늘 <laughs> 청주에서 <laughs> 누가 나 알아봤어.
어, 그니까.
<laughs> 댓글에 써주셨는데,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진짜 놀랐어. 인사해주세요, 여러분. 진짜 인사하고 저 그런 거 좋으니까 아는 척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 옷 입으면 좋아요.
음,
이 옷 입으면. 일단 이제 여러분 풀어볼 거거든요.
그래.
샤프 보여요?
뭔 샤프냐?
<laughs> 올해 수능 샤프. 아, 작년 수능 샤프.
이사수는?
<laughs> 2, 3도 있을걸? 네. 2, 3 수능이고 <laughs> 2, 4 수능이고 2는 없어 지금.
오, 이는? 아,
아, 여러분 자랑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나처럼 하지 말고 한 번에 잘하는 거야. 어? 알았지?
좋은 건 아니지.
어, 좋은 게 아니야. 그럼 스톡을 풀어볼게요 이제. 아, 야 이거 근데 진짜 언제 하고 있냐? <laughs>
야, 재밌겠다.
지금 시간이 몇 시지? 그거를 보고 한번.
지금 6시 반 정도 됐을걸?
오케이, 지금 6시 26분.
자, 6시 26분.
시작!
그래.
6, 6.
오, 바로 풀려?
이거는 틀리면 정법로가 아니야.
오,
아, 근데 이거 정답률 80% 밑이면 안 되잖아.
오,
이거 제대로 해야 되는데.
어.
아, 시간 좀 걸리겠다. <laughs> 큰일 났다. 1시간 뒤.
자, 1시간 경과.
아, 죽겠어요. 괜히 하자 했어, 씨.
뭐 얼마나 했다고?
한 이제 20문제 풀었나?
정답률 지금까지 몇 퍼 예상?
지금은 그래도 90%는 될 것 같아.
오, 90%. 오, 괜찮네.
아, 진짜 못하겠어. 편의점 아르바이트 하고 있던 갑이 근로시간보다 더 많은 일을 했지만 최저임금보다 적게 받았대. A를 그래서 침해당했다. 이게 진짜 나쁜 사장이야.
어.
이 정법은 공부하다 보면 여기에 감정이 몰입돼가지고 시험장에서 욕이 나온다니까? 이 새끼가 하면서. 1시간 뒤.
어느 정도 했죠?
아, 이제 2단 중반 왔어요.
2단 중반 1.5.
아직 저 머리가 쌩쌩해요.
할만해?
3시간째에서 보자고요, 여러분. <laughs>
<laughs> 이거 아직 아까 뭐 불평하더니 괜찮나 봐?
아직 할만해.
오케이. 족발.
아, 여러분, 와, 이거 족발뼈가 진짜 맛있어요. 아, 이거 언제 치우냐. 아, 씨. 1시간 뒤.
지금 한 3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
기다려봐. 지금은 집중하고 있어요.
오,
아직 멀쩡합니다. 여러분, 4시간째에서 봅시다.
집중하는 모습. 이 새끼 뭐야? <laughs> 야, 너 문제 풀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그 노래만 들으면 자동 반응돼. 아, 나 슬슬 졸려.
안 돼. 커피 사?
어? 아직, 아니, 아직 괜찮아.
아직 아니야?
아직 3단 어차피 이게 마지막이야.
목 한번 스트레칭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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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해.
안 돼, 안 돼. 자면 안 돼, 자면 안 돼, 자면 안 돼.
아, 못하겠어. 못하겠어. 여러분, 5시간째에서 만나요. 1시간 뒤 4단원을 향해 나아가고 있어요.
목소리 힘이 왜 이리 빠졌어?
아, 나 이제 큰일 났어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글로 도배된 파트야. 아, 예, 그럼 여러분 7시간째에서 봅시다.
<laughs> 볼 수 있을까?
B는 법원, C는 국회이다. B는 대통령이야, 이 병신아.
<laughs> 아니, 병신을 국가순 없잖아.
여러분, 7시간째예요. 7시간째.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했어.
4단원의 중반까지 왔거든요. 네, 그럼 8시간째에서 봅시다, 여러분.
예, 열심히 하세요.
안녕. 1시간 뒤. 얼마 안 남았다.
딱 두 단원 남았습니다.
아, 씨발. 오케이. 한번 달려보자.
그래.
기지개 한번 하고.
그대로. 아까
아, 5단원도 어려워. 1시간 뒤.
갑과 을의 법정대리인과 근로계약 체결할 이유 없죠. 갑과 을이 동의한 경우 휴게시간을 주지 않으면 안 되죠. 합의하여 연장근로 1시간 더하면 그날의 임금 10만. 야, 이거 계산하는 문제는 안 너무한데. 아, 기다려봐. 휴게시간 1시간 포함이니까 8시간 근무.
나갑니까?
에, 에이씨.
총 몇 개 남은 거야 지금?
4개.
4개.
세금권 이거 아니고, 다 갖고 있고요.
어, 네.
그 다음에 이거는 국회가 비준 동의 거를 한다.
와,
끝났다.
이야, 이걸 다 푼다? 와,
나 죽을 거야. 찍지 마.
와, 끝이야?
아, 씨발.
와, 끝이야. 기분이 어때?
아, 너무, 너무 힘들어.
자, 채점을 해볼까요? 어쨌든.
네, 하세요.
너 쉬고 있어. 채점할게.
8, 8, 10,
자, 일단 확인해볼까?
15, 4, 60.
아, 여러분. 제가 몇 개는 도저히 못 풀 것 같아가지고. 아, 두 개, 두 개, 두 개, 아니야. 두 문제는 너무, 아, 뭐라 해야
<laughs> 말까지 더듬는데 이제.
아, 아,
<laughs> 자면 안 된다.
살 것 같다.
채점해봅시다.
갑니다.
네.
2, 2, 2, 1, 1, 4, 2, 3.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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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5번에 뭐?
5번에 1,
아,
하나.
하나,
오케이. 아!
플러스 3, 5, 1, 3.
이건 다 맞아야지. 아!
야, 뭐야.
아니, 3개 틀린 거야, 지금까지?
오케이. 아직 괜찮다.
말이 돼?
자.
4단원 2, 1, 2, 1, 1, 4, 5, 5, 2, 1, 2, 5, 2, 4, 3, 4, 2, 4.
와, 다 맞았어?
실전 3, 4, 5, 3, 5,
오케이.
아니, 뭐야?
3, 2, 네.
자, 잠깐만, 잠깐만. 5번부터 다시 불러줄래?
5, 3, 2, 5.
아니, 너 진짜 뭐야?
와.
야, 뭐야. 6단원
좋다.
진짜 80점 넘겠어, 이거.
기본 1, 2, 3, 5.
아니, 어떻게 이래?
와!
실전 1, 3, 2, 5.
<laughs> 진짜 믿을 수가 없네.
5?
너 컨닝했냐?
5, 2, 4, 4.
아! 아!
아, 하나.
하나.
와.
기본 4, 5, 5, 3, 3, 3, 1, 4.
아니, 야, 이 사탐이 쉬운 거야? 네가 잘한 거야, 이게?
실전 4, 2, 4, 3, 3, 2, 4, 2.
지금 내가
아, 오케이.
4, 3, 2, 3, 4, 3, 5, 4, 5, 4, 1, 1, 5, 4, 5, 3, 1, 4, 5, 4, 1, 3, 2, 2, 4, 기본 3, 3, 4, 1.
아, 하나.
안돼! 좀만 더 버텨!
실전 4, 2, 2, 5.
우와!
오.
기출 플러스 2, 4, 1, 2.
이거 1이야. 뭐 1이야 3이야 이거. <laughs>
아, 근데 나 이거 3으로 했어.
3을 했어? 오케이, 오케이, 틀렸어.
어?
2, 4, 1, 2.
야, 이거,
연문제죠?
끝났어?
어.
와, 어.
마이너스 21.
야, 이거 90% 넘은 것 같다.
20, 20 했네.
몇 문제지?
241문제.
와.
네.
정답률은?
91.28%.
아!
와.
91%.
아!
와, 90%를 넘겨?
아!
와, 씨.
여러분, 해냈어요!
와, 나 진짜 이건 예상 못했는데?
아! 나 이제 안 걸어가도 돼.
근데 70 나오면 잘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그니까.
아쉽겠다.
야. 자, 기분이 어떠신지?
여러분. 1등급의 자존심을 지켰습니다. 아, 진짜 못해먹겠다, 이거.
그래? 잘한 거 같은데 못해먹겠다 하는 거 치고는.
그니까 잘했어.
아, 못 버티겠어. 아유.
중간에 그렇게 많이 쉬지도 않았어.
그래.
허리가 너무 아파. 이렇게 <laughs> 컨텐츠를 마무리했는데요. 요거는 1편에서 종영될 예정입니다. <laughs> 못하겠어요. 아, 나 진짜.
사탐해주세요. 사문해주세요, 사문.
3은 절대 못해요.
수학해주세요. <laughs>
아니.
수학해주세요.
문학작품 읽어주세요.
네.
확톤해주세요, 확톤.
<laughs> 여러분, 많이 봐주시고 구독해주세요.
아, 얘 진짜 멋있다 이거는.
그니까, 이건 딱 10시간?
몇 시간을 앉아 있었냐?
아, 이게 풀 영상으로도 올라가니까 그거 대충 보세요.
예.
저가 얼마나 앉아서 개고생을 했는지 <laughs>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같이 공부하세요.
오늘은 이만 마무리할게요. 지금 시간이
어, 그래. 몇 시야?
4시 41분이야. 내가 6시에 시작했는데 이게 말이 안 돼.
아, 씨.
어쨌든 이만 빨리 마무리 지을게요. 유하.
<laughs>
유바.
아, 힘들어. 아, 진짜 서울까지 걸어갈 뻔했는데.
네, 잘했다.
아.